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인의 TV입니다. 오늘은 경제 관련 뉴스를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꿀잠 자고 싶죠라는 논설위원이 신문에 사설을 썼는데, 요즘 현대인들이 핸드폰이나 이런 걸 많이 하다 보니까 솔직히 잠을 잘 못 자요. 근데 연구 결과 보니까 잠자기 전에 그 우유를 한 잔 먹게 되면은 그 잠을 잘 자는 호르몬이 나온다고 해요. 근데 이제 우유를 먹고 설사하시는 분들도 가끔 있어서 저도 실은 우유가 좀 잘 안 맞거든요. 근데 그런 것만 없다면은 잠자기 전에 우유를 먹으면 또 깊은 수면을 취할 수 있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두 번째 뉴스는 민식이법이 시행된 지 1년 반 정도가 됐는데, 저도 보험회사 지점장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운전자 보험을 많이 파는데 통계적으로 민식이법 때문에 운전자 보험이 엄청 팔리고 있다고 합니다. 분기별로 100만 건 이상 팔린다고 해요. 금액은 보통 2만원, 15,000원 정도 하는데 담보 내용이 좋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담보를 해지하고 새로 넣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고 났을 때 벌금, 형사비, 변호사 선임 비용 이런 구체적인 것들을 해주기 때문에 합의 시에 특히 스쿨존 사고 났을 때 합의할 때 담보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운전자 보험이 최근에 1년 반 안에 든 게 아니시면은 보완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뉴스는 페이스북 관련된 소식인데요. 페이스북이 요즘에 뭐 내부자 고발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안 좋은 뉴스가 많은데, 세계적인 SNS 페이스북에서 19일 날 노비라는 가상화폐 지갑을 열었어요. 그러니까 이 세계적인 그 SNS 연결하는 페이스북에서 비트코인과 관련된 가상화폐 지갑을 만든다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연결만 해주면은 대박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페이스북이 어떻게 움직일까, 세계적인 연결고리잖아요. 페이스북 안 하시는 분도 있지만 페이스북, 인스타 다 같은 회사예요. 그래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가 최근에 최고 실적을 많이 냈는데 1등 공신이 웹툰과 제페토라고 해요. 제페토는 이제 가상현실에서 일어나는 일들인데, 그 오징어 게임 같은 경우도 실은 가상현실에서 상당히 많이 그 돈으로 벌 수 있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그거를 응용하는 거는 우리나라는 못하고 미국에 있는 그 가상화폐 회사가 떼돈을 벌었죠. 어쨌든 네이버가 역대 최고 실적을 내면서 그 만화하고 가상현실이 효자 종목이라고 합니다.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미래는 만화 관련된 산업, 그리고 가상화폐, 그리고 가상현실과 관련된 산업을 해야 기업들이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또 네이버 관련된 소식인데요. 네이버와 손정의, 그 일본의 이제 손정의 대표 있죠. 메타버스 동맹을 맺었다는 거예요. 그 제페토와 관련된 뉴스고요. 그리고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에서 2천억 원 정도를 이 네이버 제페토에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상당히 손정의는 정말 알리바바 투자 때문에 유명하게 됐죠. 또 앞으로도 더 좋은 기업에 특별히 네이버에 대한 그런 관심이 많다 보니까 더 좋은 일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해 아파트 매입이 그 충남, 당진, 천안 쪽에서는 외지인들이 29% 정도 된다는 거예요. 10집 중에 3집은 외지인들이 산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서울이나 이런 쪽은 이 제한이 많다 보니까 이 충남이나 대전이나 당진 쪽으로 내려오면은 투기 지역이 아닌 데를 찾아서 투자를 하면 대출도 되고 또 규제도 완화됐기 때문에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규제로 모든 것을 잡는다는 건 솔직히 어려운 것 같아요. 공산주의가 아닌 이상 이 자본주의는 적절한 규제와 그 시장 경제에 맡겼을 때 거기서 룰이 생기고 거기서 부자도 생기고 사회 기부도 일어나지, 계속적으로 이렇게 공산주의처럼 규제만 만들어낸다면은 그 규제를 피해가는 그 기가 막힌 규제를 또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잭 도시라는 그 트위터 CEO죠. 그리고 미국 재무부 장관 재닛 옐런이 이 얘기 저 얘기를 했는데, 그 잭 도시는 특히 또 가상화폐에 대한 적극적인 지지자예요. 이분은 앞으로 세계가 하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거예요. 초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금리나 테이퍼링으로 잡을 수 없는 초인플레이션이 오기 때문에 이것을 준비해야 된다. 그리고 미국 국방부 재무부 장관은 재닛 옐런은 내년에 인플레이션 잡힌다. 그렇게 서로 그 논쟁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날까 저 되게 궁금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물가는 잡히겠죠. 당장 5년, 10년은 잡히겠지만 추세가 초인플레이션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유가 같은 경우도 40달러, 50달러 하는 게 100달러가 올해 넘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앉아서 뭐 돈이 더 급여가 늘어나진 않지만 기름값 늘어나죠. 곡물값 늘어나죠. 또 지진이 일어나는 데 많죠. 그러니까 리스크 자체는 점점점 커지는 시대를 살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준비하느냐가 그 미래 사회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요즘 뭐 핫한 분이 이분이죠, 이분. 네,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입니다. 세계 부자 지금 1등이죠. 그래서 그 테슬라 주가가 이제 한참 뜨다가 한 뭐 500달러, 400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올 이제 여름쯤에서요. 그래서 그 서학 개미들이 많이 빠졌죠. 이제 끝났다 테슬라. 근데 전기차하고 이런 여러 가지 막 엑스페이스 뭐 달로 막 보내고 여러 가지 사건들을 통해서 테슬라 주가가 1000달러가 넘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실은 작년에 그 테슬라 그 주식에 대해서 1000슬라를 찍을 수 있을까 이렇게 이제 제가 그 유튜브를 찍었는데 1년 조금 넘어서 찍은 거예요. 뭐 제가 뭐 어떻게 뒷걸음질 치다가 마친 거긴 하지만 어쨌든 대단한 회사고 앞으로도 제2의 테슬라와 같은 기업들이 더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시총이 1조 달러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 대단하고요. 1조 달러가 어느 정도냐면 애플이 1조 달러 넘었고요. 아마존, 아람코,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구글 여기에 이어서 여섯 번째가 테슬라가 1조 달러가 넘은 거예요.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 뭐 제가 아까 여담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우리나라 2000개 기업을 팔아도 테슬라를 못 사요. 정말 대박입니다. 그래서 이 든든한 기업 하나가 정말 많은 사람들을 먹여 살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의 그 자본주의 정신과 또 개인을 존중하는 그런 정신과 우리나라에서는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좀 이상하게 보이잖아요. 근데 천재예요, 천재. 천재다 보니까 정상적인 사고를 하지 못하고 남과 다른 특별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천재가 나온 거고, 저는 이 반도체가 요즘 없다 보니까 차가 6개월, 1년이 걸리잖아요. 근데 제가 신문기사를 봤는데 깜짝 놀란 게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이걸 예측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네 테슬라 차에는 반도체가 10개 들어갈 게 3개, 2개밖에 안 들어가요. 대박 아닙니까? 이거를 예견을 하고 이 소프트를 내부적인 걸 바꾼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하더라도 이 반도체 수를 줄이면은 차가 지금 뭐 2대 나갈 게 3대 나가고 4대 나갈 게 5대 나가는 거예요. 근데 일반 기업들은 그걸 준비를 못했기 때문에 4대 나갈 게 3대 나가고 2대 나갈 게 1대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CEO의 그 판단과 정보력은 그 기업을 먹여 살릴 수도 있고 망하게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대단합니다. 네, 다음 뉴스는 네이버 소식이 많네요. 네이버가 인도 코끼리를 올라탔다는 얘기예요. 1억 600만, 1억, 그러니까 1.6억 명이 인도의 SMS에 그 네이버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도의 인구가 10억이 넘어요. 앞으로 중국을 따라갈 나라는 인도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중국은 산아 제한을 하고 있고 인도는 그 종교적인 문제로 인해서 피임을 안 해요. 무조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옛날 중국처럼 신고 안 한 애들도 너무 많고, 제가 그때 이제 고려대학교에서 인도 여행을 갔는데 그 갠지스강을 가기 위해서 이제 새벽에 나왔는데 사람들이 정말 몰렸는데 와, 진짜 머리밖에 안 보여요. 그렇게 많은 숫자들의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 있다는 것은 정말 놀랬어요. 진짜 점 같은 사람들이 광장에 쫙 있는데 정말 난생 처음 경험한, 이게 진짜 인구가 많구나, 사람이 많구나, 그때 느꼈어요. 그게 인도예요. 그래서 이 네이버가 인도와 연결돼서 앞으로도 그 공략을 한다면은 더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자동차, 현대자동차, 특히 기아의 영업이익이 580% 늘어났어요. 봤더니 왜냐하면 그 소렌토, 카니발, 그 레저용 RV 차량을 좀 많이 판 거예요. 그러니까 고가 차량, 한 4천만 원, 5천만 원 되는 차를 많이 팔다 보니까 대수는 조금 줄었지만 영업이익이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뭐 모닝에도 반도체 개수가 비슷하고 카니발이나 소렌토도 반도체 개수가 조금은 차이가 나겠지만은 고부가가치 비싼 차를 많이 팔았다는 거예요. 또 현대도 비슷해요. 그 제네시스 그 GV70이나 60 이런 차들, 비싼 차들을 많이 팔다 보니까 수익이 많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더 부가가치가 높은 산업들에 투자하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김작가 철인의 TV 마법의 공식 외치겠습니다. In every way I'm getting better and better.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좋아지고 있다. 감사합니다.